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어, 그 오늘은 그 안양을 출발해서 그 일산의 어, 해심명가라는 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해심명가라는 곳을 찾아가서 어, 요즘 그 식당 썰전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방송도 하시고 이렇게 어, 해심명가라는 식당도 운영하고 계신데, 제가 매일같이 그 영상을 봅니다. 뭐 올리지 않은 날은 지난 거래도 골라서도 보면서 <laughs> 복습을 합니다. 어, 정말 배울 점이 많은 그런 분이시고, 어, 아이디어도 너무 넘치시고, 또 제가 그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도움도 많이 받고 해서 오늘은 찾아가는 목적은 어, 이렇게 감사를 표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이분께서도 많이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와 어떤 여러 가지 어, 기-, 어, 지식에 대해서 어, 홍보 방법이라든가 또 인터넷을 통한 유튜브를 통한 어, 블로그를 통한 홍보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신 있는 분이신데, 자신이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어, 이렇게 나누고 싶어하는 나눔의 마음이 가득하시더라고요. 저도 좀 그런 게 좀 있거든요. <laughs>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서 오늘 찾아뵙고서 감사함과 그런 나눔에 대해서 잠깐 뭐 말씀 나눌 수 있으면 나누면 좋겠고, 바쁘시면 오늘 토요일이라 많이 바쁜 날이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인사만 드려도 괜찮고, 어, 음식 맛을 좀 볼 수 있으면, 어, 줄, 줄 서 있지 않으면 음식도 맛을 보고 그리고 올 예정입니다. 어, 그 어제는 제가 그 저 경기도에 한 주거 지역으로 생긴 지가 한 사, 오 년 된 그, 그런 지역에 가서, 어, 전수 창업을 하고 왔습니다. 어, 전수 창업하러 갔는데 그 지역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지, 요즘 전국적으로 그래서 그런 건지, 어, 상가 지역이 있고 아파트 지역이 이렇게 딱 있는데, 그 상가 지역에 상가가 이백 개 정도는 있는데 그 중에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잘 안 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한 열 개, 열다섯 개 매장은 그래도 좀 손님들이 있는데, 어, 많은 매장이, 어, 벌써 일곱 시가 좀 넘지 않았는데도 손님이 하나도 없는 매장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좀 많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우리 매장, 그 우리 그 전수 창업을 받기로 한 매장을 방문해서 사장님하고, 어, 기술 전수에 대해서 보다는 그, 그에 앞서, 어, 이런 그 사업적인 어떤 상황들, 어, 매출에 관한 것들, 그런 것들을 좀 같이 말씀 나누는 걸 먼저 해야겠다. 그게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를 먼저 좀 했죠. 그랬더니 놀라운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를 알게 되었고 그 대안들을 좀 제가 제시해 드렸는데, 어, 그것들을 오늘 말, 먼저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그곳의 매출이 하루에 한 이십만 원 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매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어떤 영업을 어떻게 하고 계시느냐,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들을 어떤 걸 하고 계시느냐라고 여쭸더니 내용이 거의 전무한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가게의 명함을 어떻게 만들어 쓰고 있느냐 여쭤봤죠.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어, 가게에 왔다가 맛있어 또 오고, 오려고 할 때, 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약이라도 하고 싶을 때 명함 달라고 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매장에 놀라운 건 첫 번째가 명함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명함이 없대요. 놀랬죠. 웬만하면 명함은 다 있는데. 그래서 가장 홍보에 사람과 사람도 사업을 할 때 명함이 첫 번째인 것처럼 매장의 명함은 필수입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배달이나 포장 나갈 때 그 안에다가 어떤 고객, 어, 우리 가게를 메뉴들을 홍보하는 그런 어떤 그 자석 조그맣게 붙어 있는 것이든 그 어떤 것이든 간에 스티커든 무엇이든 간에 이렇게 그런 것이 넣어드리는 그런 것이 있느냐 그랬더니 있다 하시더라고, 다행히도. 근데 그것을 만든 지가 한 이 년 정도가 넘어서 많이 변경되어서 변경할 것이 참 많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랬죠. 어, 배달을 또 주문하고 맛있어서 만족스러워서 그럴 때도 뭔가 전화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런 기회를 잊어버리는 겁니다. 물론 배달의 민족에서 어, 잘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집에 어, 그 이렇게 붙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으니 그걸 좀 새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요즘 그 블로그나 이렇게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거 어디 시켜서 하는 거 말고 직접 자기가 자기 가게를 올리는 거, 뭐 내용 같은 건 이런 거죠. 첫 번째는 자신의 얼굴이 나오기 좀 싫으시다면 매장을 찾아오는 방법이라든가 자기의 그 가자, 어, 매장이 있는 위치라든가 어, 들어와서는 또 매장 내부의 어떤 그 어떤 상황이라든가 전경이라든가 이런 것들, 주방도 깨끗하고 자신이 있다면 어, 우리 주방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고 있고 정말 어, 많이 좋아하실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 있다, 뭐 이런 것도 좀 어, 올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리고, 그 다음에 메뉴 몇 가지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그걸 올리고, 그 다음에 메뉴를 한 가지씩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올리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 그것이 있고 없고는 큰 차이가 있다. 유튜브 또 어, 블로그, 그리고 또 카페인이라고 부르죠. 카카오 스토리라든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도 그런 것을 이렇게 좀 올려놓으면 장사에 분명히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죠. 근데 하여튼 그 어떤 것도 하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좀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어려우시다면 자녀분들한테 좀 도움을 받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녀분들의 도움을 받기 힘든 상황이라면 제가 도와드리겠다라고까지 말씀드렸죠.
어, 그런 다음에 어, 그 지역에 음식이 그래도 연세가 있는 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음식이어서 어, 그런 쪽에 대해서 어떤 접근을 하고 있는가 물었더니 역시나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어, 전단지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어서 한 그 십육 절 정도 되게 만, 어, 십육 절, 십육 절째 반 삼십이 절째로 좀 자그마하게 만들어서 어, 이렇게 명, 어, 접으면, 몇 번 접으면 핸드폰에 낄 수 있게 해서 그 안에다가 자신의 가게 메뉴들, 그리고 오시면 뭘 좀 덤으로 주겠다, 그런 홍보 상품, 미끼 상품을 좀 넣어서 같이 하는 것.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어, 어르신들이라면 제가 하는 것처럼 그 경로당이라든가 아니면 그 어른들이 많이 그 좀 낮은 가격에 잘 할 수 있는 동사무소 헬스장이라든가 아니면 문화센터 동사무소, 또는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 어, 백화점이나 이마트에서 진행하는 노래교실이라든가 이런 데에 가서 그런 걸 좀 나눠줄 필요가 있고, 주말에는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라든가 어, 절이라든가 성당 앞에서 이렇게 홍보활동을 진행할 필요가 있다. 그럴 때 명함 뒤에 그 쿠폰, 우리 집에 오면 뭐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그런 거를 하나 넣어서 무료로 드리는 무료 쿠폰을 만들어서 어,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근데 하여튼 그 모든 것들 아무것도 하고 계시지 않았고요. 굉장히 많이 놀라하시더라고요. 어, 사장님은 그렇게 장사가 잘 되는 이런 걸 다 하시냐. 그래서 아니, 이, 그냥 잘 돼서 그냥 <laughs> 잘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잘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하니까 잘 되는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하여튼 말씀 나누면서 그분께서 많이 힘드신데 힘들어만 하고 계시고 계속 고통을 계속 참고만 계시고 그걸 이겨내고 벗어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다라는 느낌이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제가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 방송을 지금 들으시는 사장님들, 어, 제 방송을 들으면서 아, 나도 저런 거 안 하고 있는데 싶은 것이 있으면 하십시오. 세상에는 우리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하고 있지 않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나 유튜브, 블로그 무조건 하십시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만드는 거 자녀들한테 배우시고 그 다음에 영상 간단하게 올리십시오. 뭘 올리냐고요? 너무 많이 올리지 않아도요, 괜찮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 가게 위치 소개하는 거, 우리 가게 내부 소개, 그 다음에 우리 메뉴, 주요 메뉴들은 어떤 게 있는지 종합적으로 한번 내보내 하시고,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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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을 올리면서 이게 어떤 손님들이 와서 어떻게 드시면 좋을 것 같다, 또 드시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올리고, 또 주방 내부가 자신 있는 분들은 이렇게 깨끗한 환경에서 음식이 만들어진다라고, 그리고 또 창고 같은 게 있으면 가지런하게 정리되는 그런 모습을 올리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신뢰가 생겨서 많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로 반-, 바로 그냥 백 퍼센트 매출이 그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하나하나를 계속 함으로써 그 일 퍼센트씩 매출이 증가돼서 백 번의 어떤 노력을 한다면 내가 원하는 백 퍼센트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도 오늘, 어, 일산에 그 식당 썰전님께 오늘 배우러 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도 저희 가게에도 요즘 보면 월화는 한 다섯 팀 정도 이렇게 오시고요. 어, 화, 수, 목, 금, 토, 일 이런 때는 한 두 팀 정도 이렇게 보통 이렇게 저에게, 어, 공부하러 오시는 거죠. 그냥 또 한편으로는 그냥 음식만 드시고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자영업 하시는 사람들은 대부분 좀 말씀을 좀 나누시다 가시거든요. 그렇게, 어, 제가 오늘 하는 것처럼 그렇게 저희 가, 저희 집에 오시는 것처럼, 어, 저희 매장에 오시는 것처럼, 어, 그런 거 안 하시고 계시다면, 어, 가, 가까운 그 가까운 뭐 지역에서 청주라면 청주시 내, 안양이나 안양, 안양시 내부터 장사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멀리 있는 유튜버, 유명 유튜버, 어, 이렇게 가기 힘들다면, 어, 저, 저도 오늘 지금 가고 있는데 그, 그 지금 그 차 엄청 막히거든요. <laughs> 내비게이션에 삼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한 시간 반 걸린대요. 뭐 이래서 그렇게 나왔나 봐요. 그래서 이런 거 힘드시다면 같은 지역 내에 있는 분들부터 유튜브 하시 않으시더라도 그냥 찾아가는 겁니다. 가서, 어, 직접 전화드려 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어, 가서 안녕하십니까? 저 어디에서 이런 식당 하고 있는 누구입니다. 한 십 분만 시간 내어 주십시오. 어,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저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잘하신다 말씀 들었습니다. 좀 말씀 좀 십 분만 조언을 듣고 싶어 왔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대부분은 no 하시죠. 그런데 간혹 가다가는 바로 yes 하기도 하고, 대부분은 그러면 한 가지만 묻겠다, 두 가지만 묻겠다, 좀 부탁 좀 드린다, 저 지금 살고 싶어 이럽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면 앉으라고 하고 말씀 한 시간 이상씩 다 나눠주시더라고요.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안양에 있는 대박집 사장님들 만나서 제가 모르는 사장님들 찾아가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한 삼십 분씩 한 시간씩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 것이 저한테 엄청난 도움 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배우십시오. 그리고 실행하십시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예, 오늘 영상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배우시고 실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